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알쏭달쏭 종이인형 뽑기를 준비했어요. 같이 개봉해볼까요? 귀여운 복숭아 코디가 들어있어요. 다음 지퍼도 열어볼게요. 짜잔! 테이프 뒤에 뭐가 숨어있네요. 머리에 복숭아를 올린 곰돌이랑 피크닉 바구니가 숨겨져 있네요. 바구니에는 복숭아 디저트 세트가 들어있어요. 토리도 옷을 갈아입고 피크닉을 즐겨볼까요? 그럼 복숭아 토리를 같이 만들어 볼까요? 도안을 준비하고 복숭아 컨셉과 어울리는 색으로 색칠해줍니다.
색칠한 도안을 모양대로 잘라주세요. 복숭아 집부터 만들어 볼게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오른쪽에 풀칠을 하고 안쪽 종이를 붙여줍니다. 회색으로 표시된 영역만큼 풀을 바르고 이불을 붙여주세요. 종이를 붙여서 마카펜 자국을 가려줄게요. 이 과정은 생략해도 괜찮아요. 옷을 보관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도 만들어주세요. 복숭아 집 완성! 다음은 복숭아 토리로 변신시켜줄 가발과 복숭아 모자를 만들어줍니다. 가발을 붙일 땐 점선 모양대로 맞춘 다음 붙여주세요. 구멍을 뚫을 땐 반으로 접고 살짝 꼬집은 다음 가위로 뚫어주세요.
의상을 담을 봉투도 만들어줍니다. 피크닉 바구니도 접어주세요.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바구니 속에 피크닉 세트를 담아주세요. 배경판은 표시만큼 풀칠을 하고 통나무 테이블을 붙여주세요. 다음은 뽑기 포장지를 준비해주세요. 지퍼 부분 실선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선을 따라서 칼집을 내주세요. 방금 칼 집는 곳을 한 번씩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야 나중에 잘 뜯어져요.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모두 만들었으면 하나씩 포장해줍니다.
지퍼 부분은 빼고 가장자리 표시된 부분에만 풀을 발라줍니다. 봉투를 놓고 모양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삐죽 튀어나온 종이를 한 번씩 접어주세요. 배경판이랑 복숭아 짚을 준비해주세요. 그대로 덮어줍니다. 뒤집어서 튀어나온 종이를 고정해주세요. 알쏭달쏭 종이뽑기 포장까지 모두 완성! 다음에도 재미있는 만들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